여러분의 건강을 생각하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합병증 발생률은 독감에 비해 전반적으로 낮지만 치매, 심부전 등 일부 합병증의 위험도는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서울대병원 공공진료센터와 감염내과, 분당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공동연구팀이 코로나19 환자 2만여 명과 독감 환자 238만여 명의 자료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코로나19의 전체 합병증 발생률은 19.1%로 독감에 비해 9%가량 낮았는데요. 일부 질환, 즉 치매의 경우 1.96배, 심부전은 1.88배 더 높은 상대 위험도를 보였습니다. 연구팀은 고령이거나 동반 질환이 많으면 심뇌혈관 질환 발생률이 더 높았다며 코로나19의 중증 합병증 관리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일반 식품에 속하는 콜라겐 식품이 건강기능식품인 것처럼 광고되고 있는 사례가 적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시중에 유통 중인 콜라겐 일반 식품 20개를 조사한 결과 1개를 제외한 19개 제품이 건강기능식품으로 오인될 수 있는 온라인 광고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소비자원은 조사 제품 모두 안전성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일부 제품의 경우 당 함량이 전체 용량의 40에서 50%에 달했다며 제품을 구입할 땐 식품 유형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혈액 속의 포도당 농도인 공복 혈당 수치가 125데시리터당 밀리그램을 넘으면 당뇨병으로 진단되는데요. 이 공복 혈당 수치가 그 기준을 넘지 않더라도 상대적으로 높게 유지된다면 각종 대사질환 위험이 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가정의학과 국제진료센터 연구팀이 당뇨가 없는 성인 13,000여 명의 자료를 분석했는데요. 공복 혈당이 90데시리터당 밀리그램 미만인 그룹에서 27.2%에 그쳤던 남성 비만 비율이 110에서 124데시리터당 밀리그램인 그룹에서는 55.2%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여성의 비만 비율 역시 공복 혈당 수치가 당뇨 진단 기준에 근접한 그룹에서 절반을 넘어섰습니다. 연구팀은 혈압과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지표도 공복 혈당 수치가 높아지면서 악화됐다며 비만하거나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전 단계에 해당하는 사람은 매년 혈당 검사를 받는 게 좋다고 강조했습니다.
비타민 B군의 일종인 엽산 섭취가 부족하면 충치가 생길 위험이 커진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서울시립대 도시보건대학원 연구팀이 성인 4천여 명을 대상으로 혈중 엽산 농도와 충치의 상관성을 살펴봤습니다. 그 결과 엽산 농도가 가장 낮은 그룹은 가장 높은 그룹에 비해 충치 발생 위험이 44% 높았습니다. 연구팀은 엽산이 침의 항산화 능력을 키워 충치를 막을 수 있다며 엽산을 충분히 섭취하면 산화 스트레스가 줄고 침이 치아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도록 돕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류머티즘 관절염 등 류머티즘 질환을 앓는 여성은 임신 중독증 같은 임신 중 합병증 발생 위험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대 목동병원과 일산병원 류마티스내과 연구팀이 출산 경험이 있는 4,284명의 자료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류머티즘 질환이 있는 여성 그룹은 조산 발생 위험이 2.4배 높았고 임신 중독증 위험은 4.4배에 달했습니다. 연구팀은 류머티즘 질환에 사용되는 스테로이드와 면역 억제제가 임신 기간 중 질병 활성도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새해가 되면 하게 되는 결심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에 흡연자라면 올해는 담배를 끊겠다고 의지를 다지는 일이 적지 않은데요. 자, 이런 금연 결심이 작심삼일로 끝나기 일쑤입니다. 담배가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알면서도 끊어내긴 쉽지 않은데요. 전문가들은 담배의 유해성을 막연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금연 의지를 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한림대 성심병원 가정의학과 백유진 교수는 사람들은 담배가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알면서도 얼마나 나쁜지는 잘 모른다며 활활 타오르는 불에는 손을 안 넣는다. 뜨겁고 위험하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담배에는 불과 같은 속성이 없다고 생각하곤 한다고 비유했습니다. 이어 하지만 흡연자들은 암, 심장마비, 중풍, 폐질환으로 많이 사망한다. 평생 담배를 피웠을 때 70세를 넘길 확률은 50%밖에 안 된다. 검진 결과가 좋아도 100점 만점에 50점에 불과하다며 금연 치료는 다른 치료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건강에 대한 임팩트가 크다고 강조했는데요. 일부 흡연자들은 하루에 피우는 담배 수를 줄이는 방법으로 금연을 시도하시죠. 심장마비가 와서 죽다가 살아난 사람들도 담배를 끊지 못하고 하루 한두 개비씩 피우곤 한다는데요. 원래 10개비씩 피우다가 한 개비로 줄였으니 90% 이상 줄였다면서 안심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루에 한 개비만 피우더라도 금연과 멀어질 수 있거든요. 담배는 완전히 끊어야 금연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이게 쉽지 않죠. 왜 그럴까요?
바로 니코틴에 중독됐기 때문이에요. 흡연으로 뇌에 존재하는 니코틴 수용체가 자극돼 증가하는데 갑자기 니코틴 공급이 중단되면 불안, 초조, 짜증 등 금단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몸이 찌뿌둥하거나 몸살 기운이 나는 등 신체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때 담배를 한 대 피우면 안도감이 들고 집중이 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기 때문에 결국 실패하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금단 현상은 금연 후 며칠 동안 심하게 나타납니다. 그리고 3주 정도 지속된다고 하고요. 적어도 한 달 정도는 꼭 참아야 금연에 성공할 수 있는데요. 자, 그 사이에 한번 유혹이 오면 참기 어려워집니다. 자, 그렇게 금연에 실패한 후 죄책감을 느끼고 우울증을 겪는 사람이 많은데요. 남들은 잘 끊던데 왜 나는 못 끊나 라고 생각하면서 실패를 두려워하고 자존감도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원래 혼자 시도하면 성공률이 5% 정도라고 합니다. 그리고 흡연자의 금연 의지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사회적 인식과 가족들의 지지, 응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해요. 담배를 끊지 못한다고 잔소리하기보다는 잘할 수 있다고, 끊을 수 있다고 믿어주고 정서적으로 지지해주는 것이 중요한 거죠. 자, 여기에 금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또 재시도가 있는데요. 이 금연에 실패하더라도 죄책감에 빠지거나 포기하지 말고 다시 시도하면 된다고 생각하면서 여러 번 여러 번 도전하다 보면 대부분 끊게 된다고 합니다. 자, 만약에 혼자 금연하기 어렵다면 전문가 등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백 교수는 금연도 확률 게임이다. 대치동 학원을 간다고 해서 모두 좋은 학교에 가는 것은 아니지만 확률이 높기 때문에 간다. 그것처럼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좀 더 수월하게 금연할 수 있다라며 비용도 대부분 국가에서 부담해주고 전문가 도움도 무료로 받을 수 있으니 이런 서비스를 활용하면 좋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전문가들은 담배를 끊겠다면서 전자담배를 선택하는 걸 경계하는데요. 전자담배에는 발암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전자담배를 피우는 것으로 위안 삼지 마시고 금연을 결정했다면 완전히 끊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쿠키 건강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